자, 에이치엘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구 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로 딱딱도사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아직 장이 마감이 안 됐습니다. 근데 현재 육만 육천사백 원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 하락이 우리 가족분들은 사실 이해가 안 될 거예요. 도대체 왜 떨어지는가? 그죠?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어떤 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원래대로의 일정대로라면 삼월달 승인입니다. 삼월달 승인. 아직까지 삼 개월 이상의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약 삼 개월 정도가 남아있죠. 자, 그러면 지금 주가를 만약에 올린다고 생각해 보면 나중에 올려야 되는 시기에 정확하게 올릴 수가 있을까요? 자, 세력들은 목적이 뭡니까? 개인들의 어떤 물량을 많이 담고 많이 들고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많이 올라갈 종목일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미 올라간 자리에서 개인들이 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근데 올라가기 전에 타는 거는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주가를 올려버리면은 아직 승인에 대한 결과도 안 나온 상황에서 개인들이 달라붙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세력들 입장에서 이 에이치엘비가 가짜였으면은, 그죠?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진짜 안 될 거고 에프디에이에 대한 어떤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거는 승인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지금 올렸을 겁니다. 왜? 개인들이 뒤늦게라도 올라가게 됐을 때, 주가가 폭등이 나왔을 때 달라붙게 되면은 이게 만약에 실패한다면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물량을 털어먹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죠? 근데 이게 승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못 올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이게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승인될 가능성이 높은데 왜 주가를 못 올릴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지금 올려버렸을 때 제가 뭐라 했죠? 개인들이 달라붙는다 했죠. 주가가 지금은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요. 지금 들어가는 개인들이 별로 없죠. 물론 이 종목에 대한 분석과 공부가 제대로 되신 분들은 여기서 물량을 더 늘리겠죠. 왜? 딱딱도사도 육만 원대 구간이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늘리겠죠. 근데 일반적인 공부를 하지 않는 주주님들은, 주주분들은 여기서 매수에 대한 선택을 함부로 하지 못해요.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죠? 근데 주가가 오히려 올라버리면, 이렇게 올라버리면 이런 자리에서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하는 개인들이 많아진다고요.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그죠? 세력들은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거죠. 왜? 만약에 이게 그냥 단순 해프닝이면 그냥 올려버리고 물량 털어버리고 나가면 돼요. 세력들은. 근데 이런 기회가 없을 거예요. 세력들 입장에서. 털지 못할 거예요. 왜? 올려버리는 순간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에이치엘비는.
왜? 블록버스터급의 재료가 있고 사실 간암 일 차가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 승인 이후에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은 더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더 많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 주가를 안 올리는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이고 지금 주가를 빼는 이유는 사실 씨엠씨 일정이 통보가 늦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딱딱도사가 예상한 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저라고 한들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맞추는 게 편할까요? 마음이 좋지 않아요. 우리 주주님들도 마음이 좋지 않듯이 딱딱도사도 마음이 좋지 않다고요. 주가가 올라야 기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데도 영상을 촬영해서 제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브리핑을 도와드린 이유는 주식은 원래 그렇습니다. 주식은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양면성이 싫으면은 그냥 적금 들면 됩니다. 적금. 안전하게 원금 보장되는 거. 그죠? 근데 주식은 수익률이 좋게 나올 수 있는 반면에 적금보다는, 그죠? 좀 더 위험성이 있는 반면에 양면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양면성에 대한 이해를 잘하고 분석을 잘하는 사람들은 결국에 이 주식에서 돈을 버는 겁니다. 근데 주식에서 돈을 못 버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 양면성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동전의 앞면만 보고 있는 거죠. 그죠? 동전으로 따지면 앞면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올라갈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산 주식이 왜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지? 왜 떨어지지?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떨어지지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떨어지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홀딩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판단이 되는 사람들은 이제 돈을 버는 거죠. 딱딱도사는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매도해야 된다? 아니라는 거예요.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죠. 본질적인 문제가 현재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가져왔습니다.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딱딱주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을 정말 끊임없이 꾸준하게 올리고 있어요. 딱딱도사 영상 보시면은 조회수가 막 칠천에 넘게 나오죠. 그쵸? 칠천에 넘게 나오고 에이치엘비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막 칠천에 팔천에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이 백 개 가까이 달렸어요. 너무나 감사드려요. 그죠? 딱딱 주식이 에이치엘비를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성실하게 책임감에 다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에이치엘비 일 등 채널이라고 우리 가족분들이 인정해주고 계세요. 제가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이 인정해주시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드려요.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도움이 된다. 그죠? 고맙다. 날마다 기다린다. 이런 댓글 하나로 저는 충분하다고요.
제가 왜 멤버십 같은 거 안 할까요? 요새 멤버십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거 왜 안 할까요? 멤버십은 이제 유료잖아요. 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을 당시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좀 끼치자. 그죠? 좀 도움을 드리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주주님들께 좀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그냥 무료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딱도사님 항상 들으면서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 신경 끄시고 계속 부탁드립니다. 그죠? 응원합니다. 날마다 기다립니다. 이런 댓글들. 흔들림 없이 계속하면 좋겠어요. 딱딱 계속 함께 해주세요. 이런 댓글들 굉장히 많습니다. 설명도 잘하시고 믿음도 가고 많이 의지하고 잘 듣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해요. 이런 댓글들 덕분에 제가 굉장히 행복하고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지지합니다. 계속 방송 지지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댓글들로 저를 먼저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이 에이치엘비 도움을 좀 드리고 있지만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그죠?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도 에이치엘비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진짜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이 댓글이 많이 달린 영상에 제목이 뭐예요? 이제 떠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제가 은퇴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흔들린 거에 대해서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고민했던 거에 대해서 일단은 죄송하고 은퇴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제 영상에 그 영상을 보시고 이런 문자들이 가끔씩 왔어요. 제가 문자로 이제 숫자 일 보내거나 뭐 보내면은 추천주 보내드리겠다 했었는데, 그죠? 이런 댓글들, 이런 문자들 보시면은 개소리 계속 짓거림, 딱딱이 넌 비읍시읍 이러고 있음. 그죠? 비읍시읍. 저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이런 욕 문자들이 가끔씩 온 거예요. 이때뿐만 아니라 지난번에도 나 엘비 주주 엘비 영상 때려쳐라. 계속 떨어지는데 뭐가 좋다고 영상 올리냐. 그죠? 너 같은 애들 때문에 올라갈 것도 못 올라가. 제가 세력도 아니고 주가를 일부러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고, 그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제가 이렇게 성실하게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데도 이런 문자들이 와서 제가 마음이 좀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은퇴를 고민하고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은퇴는 더 이상 얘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달려보려고요. 에이치엘비 끝까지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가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에 은퇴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고 가겠다, 이런 의미에서 종목을 제가 하나 발굴을 했어요. 원픽 종목 하나를 뽑아서 드렸었고, 자, 이 종목은 제가 추천한 지 아직 며칠밖에 안 됐어요. 한 이, 삼 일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죠? 이틀 정도밖에 안 됐죠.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거의 마지막 선물 같은 느낌으로 딱딱도사의 스페셜 종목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종목이냐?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명령 관련주고 엘엔지 수혜주입니다. 자, 엘엔지 수혜주를 지금 왜 봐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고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강력하게 올랐다가 주가가 밀리고 이 자리에서 힘을 모으는 박스권의 자리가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쌍바닥 패턴 나와주면서 강력하게 파동을 갑자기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자, 그리고 지금 강력한 어떤 파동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왜 추천을 드리려고 하냐면 더 뜨겁고 집요한 트럼프 이 점 영이 온다. 자, 트럼프가 지금 취임이 언제죠? 일월 이십일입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트럼프 취임 시에 즉각 시행할 행정명령이라고 써져 있죠. 즉각. 즉각이 중요한 거예요. 일월 이십일부터 바로 시행될 수 있는 행정명령이에요. 자, 네 개의 어떤 구간이 있고 트럼프의 수혜주가 여러 개가 있지만 이 즉각 시행되는 행정명령은 반드시 지켜봐야 돼요. 자, 그 중에 관세, 이민, 에너지, 사면이 있는데 사실 이민과 사면은 우리랑 관련성이 없어요. 빼버리세요. 그럼 우리랑 관련성 있는 게 뭐예요? 관세랑 에너지죠. 그죠? 근데 관세 같은 경우는 중국한테 관세를 때려봤자 지금 당장 우리나라한테 이득이 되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예요. 관세 때리자마자 바로 우리나라가 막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에너지는 다릅니다. 보시면은 이거 두 개, 발전소 배출 규제 완화와 엘엔지 수출 중단 해제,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해가 되셨죠? 특히나 엘엔지 수출 중단 해제는 강력한 모멘텀이다. 자, 그 이유가 뭐예요? 벌써부터 이제 트럼프가 등판할 걸 대비해서 아직 취임도 안 했는데, 아직 정책에 대해서 얘기도 안 했는데 호주 우드사이드에서 미국 엘엔지 투자를 확대하고 있어요. 액화 천연가스에 대해서, 엘엔지에 대해서 투자를 늘려가고 있다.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아시아 엘엔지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미국 생산기지로 수출을 확대하고 있다. 자, 이것도 중요하죠. 자, 아시아의 이 엘엔지 사업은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사업이에요. 특히나 이 아시아권의 호주, 대한민국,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이 국가들은 미국 입장에서는 꼭 필요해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아시아 쪽의 엘엔지 투자라든지 엘엔지 사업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건데 우리나라의 관련 수혜주를 꼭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수혜 기대로 미국 천연가스 value chain 투자에 대한 이티에프가 우리나라에 생겼습니다. 이거는 진짜 미친 겁니다. 미친 거예요. 십이월 십일이에요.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십이월 십일 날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증권사에서 이티에프를 만든 거예요. 어떤 이티에프? 액화천연가스 엘엔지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를 만든 겁니다.
지금 증권사에서도 이 이티에프 만들면 잘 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투자자의 관심도가 올라갈 섹터면은 이티에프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과거에 이차 전지가 생겼듯이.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보셔야 된다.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명령 엘엔지 수혜주 딱 한 종목 드릴 거고, 원픽으로 뽑는 종목만 한 종목을 드리는 거예요. 땡땡땡땡땡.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중에서 저를 지지해주신 가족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고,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일 팔이일팔일 번호로 딱딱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이 종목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의 종목을 제가 보내드릴 거고, 종목명과 매매 전략까지 답장 문자로 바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딱딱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이치엘비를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자, 우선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삼월 달에 리보세라닙 통과 여부가 결정될 전망이에요. 그죠? 승인될 가능성 굉장히 높죠. 그죠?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삼월 달에 승인이 되면 우리 가족분들은 일월 달이나 이월 달에 승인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예상을 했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일, 이월 달에 승인이 났으면 좋겠다. 근데 아직까지는 몰라요. 삼월 달보다 더 빨리 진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씨엠씨 자체는 일월 달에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일월 달 씨엠씨는 이해가 되셨죠? 일월 달에 씨엠씨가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근데 지금 십이월 달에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주가는 지금 밀리고 있죠. 자, 왜 밀릴까요? 지금 에이치엘비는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찾으려면은 무조건 에프디에이 간암 일 차, 그죠? 여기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요. 엠앤에이라든지 수많은 재료가 나오더라도 에이치엘비의 주가에 어떤 변동성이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 뭐 테라퓨틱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별개로 움직이지만 에이치엘비 자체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얘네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에프디에이 간암 일 차예요. 이 세 개만큼은. 나머지 뭐 테라퓨틱스, 이노베이션은 별개로 움직이지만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간암 일 차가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남아있는 게 뭐가 있어요? 씨엠씨랑 승인밖에 안 남아있어요. 이 두 가지 이슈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이슈에서 어떤 내용들이 안 나와주면은 주가는 올라갈 만한 어떤 내용이 지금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어떤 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아, 그러면은 이거 블록버스터급의 재료가 있는데 계속 모멘텀이 살아있는 건데 왜 주가가 떨어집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계세요. 제약바이오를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제약바이오는 세력들이 많이 달라붙는 섹터로도 유명하죠. 그죠? 세력들이 왜 달라붙을까요?
변동성이 심해서? 맞아요. 변동성이 심해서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제약바이오 특성상 일정이 대략적으로 나와 있다라는 게 이게 문제예요. 그죠? 문제이자 호재예요. 우리 개인 주주님들이 이게 이제 바이오 종목에 끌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데드라인이라는 게 존재하고 일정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죠? Step by step으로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재료에 따라서 주가가 폭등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를 좋아하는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만큼 리스크도 있다라는 거예요. 일정이 나와 있다라는 거는 그 일정에 대해서 조금 늦어지거나, 그죠? 그런 경우에는 주가가 오히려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상 일정보다 늦어지거나, 그리고 그 주주님들이 생각하는, 주주들이 생각하는 일정보다 늦어지거나, 그럴 경우에 주가가 빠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 일정에 맞게끔 세력들이 주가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에프디에이 승인 일정이 대략적으로라도 안 나와 있었다면, 지금 삼월 달에 승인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없이 언제 승인 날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다면은 주가를 쉽게 빼기 어려울 거예요. 세력들도. 근데 일정이 삼월 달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승인 일정이, 세력들은 지금 흔들 수 있는 거죠, 주가를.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흔들 수 있는 근거는 뭐예요? 지금 나와야 되는 게 이제 순서대로라면 씨엠씨 일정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으니까 주가를 흔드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모든 주식들은 이 박스권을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더 올라갈 만한 이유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때 비아이엠오 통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비아이엠오 통과만으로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까요? 아닙니다. 어? 생각보다 승인 절차가 빨리 진행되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뭐야? 씨엠씨잖아. 씨엠씨만 빨리 진행되면은 내년 삼월이 아니라 일, 이월에도 승인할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여기 다 녹아져 있다고요. 이해가 되셨죠? 녹아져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 폭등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 녹아진 자리에서 박스권을 만드는데 씨엠씨 일정 그 다음 스텝이 진행이 안 되네? 그죠? 왜 안 나오지? 그러면 박스권에서 얘가 지쳐버린다고요. 체력 소진이 된다고요. 주가의 피로도가 늘어난다고요. 계속 박스권이 나오는 경우는 없어요. 박스권은 결국에 뭐예요? 오 대 오의 자리예요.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의 자리예요. 그러면 박스권에서 기다리는 거는 올라갈 만한 이유를 찾는 거예요. 근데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어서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유를 찾으려면 찾을 수 있지만 이 박스권 자리에서 떨어질 만한 이유라는 거는 거의 없어요. 만약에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었다면 상승 나오고 바로 빠졌겠죠. 이렇게 박스권 없이 바로 빠졌겠죠. 근데 이 하락은 뭐예요? 박스권 이후의 하락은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다라기보다는 올라갈 만한 이유가 지금 현재 없어서 주가의 피로도로 빠지는 겁니다. 이 피로도는 결국에 기대감의 실망감으로 바뀐 것도 피로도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 이런 것 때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결국에는 본질적인 문제는 현재 없기 때문에 딱딱도사가 육만 원대 구간에서는 적극 매수를 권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본질적인 문제라 함은 결국에 에프디에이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병용 투약이 에프디에이 내에서 어떤 문제점이 발견된다거나 씨엠씨에 대해서 어떤 안 좋은 내용이 또 나온다거나, 그죠? 승인의 어떤 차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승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내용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면은 우리는 버틸 수 있다라는 거죠. 왜? 본질적인 재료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힘드시겠지만 딱딱도사 영상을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칠만 오천 원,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씨엠씨 일정이 통보가 되면 칠만 오천 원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겠지만 칠만 오천 원 밑에서 움직일 때는 씨엠씨 일정이 통보되지 않을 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딱딱도사가 이런 것도 전부 다 맞췄어요. 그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다가 뭐라고 합니까? 댓글 보면은, 그죠? 딱 맞추었네요. 존경합니다. 그죠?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알기 쉬운 설명 늘 감사합니다. 그죠? 딱딱도사가 설명한 그대로 흘러가네요. 그죠? 딱딱도사 최고입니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엘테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엘테라 지금 엔케이 신경영양성 각막염에 대해서 임상 삼 상 결과를 앞두고 있고, 유럽에서 임상 삼 상 결과, 미국에서는 임상 이 상 결과 시어 투, 그죠? 시어 투 결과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빅파마 기업과의 어떤 이조 원대, 삼조 원대 계약을 앞두고 있는데 그 빅파마 기업에 대해서 지금 리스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알콘이라는 기업과 에이비비브이랑 그리고 돈페라는 기업. 돈페는 옥서베이트라고 이제 엔케이 치료제의 경쟁사 모델이죠. 경쟁사 회사인데 여기서도 지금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기술을 인수하려고 지금 컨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내용까지 나온 상태에서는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빅파마 기업과 실제로 세 군데의 빅파마 기업과 컨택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아직 백 퍼센트 완벽하게 팩트체크가 끝나지 않았지만, 완벽한 팩트체크가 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주가 흐름만 보더라도 괜찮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에이치엘비 그룹주 중에서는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참고하셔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근데 엘테라 같은 경우도 주가를 막 엄청나게 계속 올라간다라고 평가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평가해야 되냐? 지금 기술 라이센스 계약에 대한 이벤트, 재료로 주가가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실제 라이센스 체결이 되면 주가가 빠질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오늘 정확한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딱딱도사 은퇴 전의 마지막 선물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명령 관련 엘엔지 수혜주를 드리고 있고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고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일 팔이팔일 번호로 딱딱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저를 지지해 주신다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은퇴 전에 드리려고 했었던 선물인데 은퇴는 하지 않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마무리를 하면서 이 선물 같은 엘엔지 수혜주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목이 좋지가 않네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